아, 그 레바 누르시고요. 위에 레바. 아, 저거, 요거. 예, 저거. 왼쪽 027. 예. 더 왼쪽으로 더 제껴보세요. 쭉, 쭉. 예, 예, 그쪽입니다. 아니죠. 고기. 여기가 027. 그래, 놓고 돌리시면 돼요. 놓고. 여기. 027을 이렇게 딱 돌려버립니다.
아, 여기에.
네네네. 누르고, 누르고, 손으로 누르고요. 밑에를 먼저 날리셔야 되는 거 아닌가? 뭐, 아무튼. 밑에를, 뭐, 아무튼. 아, 좋아, 좋아, 좋아. 잘 돼가고 있어. 저 뒤에가 좀 벌어진 거 아닌가요? 맞나요? 아니, 빠루로 살짝 제껴주세요. 독특한데? 디자인이 독특한데? 이런 거 좀 만들어 보고 그러십시오. 의자가 아니고 인테리어. 하, 참. 아, 김영민 목사님 1시간 드립니다. 1시간. 예, 1시간. 강 목사님 1시간. 1시간 너무 길다. 담배 한 대 피시고 커피 한 잔 드시고 한숨 주무시고 하시는 딱 좋아요. 시간 좋습니다. 김 목사님 1시간 드립니다. 1시간. 예? 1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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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hour. 1 hour. 1시간. 아, 1시간 좋습니다. 1시간. 현장 가시면 절대 꿀리시면 안 됩니다. 예? 그게 중요합니다. 현장 가면 못하는 사람들이 막 뭐라고 뭐라고 하는 경우들이 생겨요. 나중에 김영민 목사님 또 머리에 뒤통수 딱 때리는 제가 아이디어를 제공해 드릴 건데, 일단 우리 김영민 목사님의 생각대로 한번 봅시다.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신지. 그것도 아주 쉽게 풀어내는 방법이 있지요. 그래도 이번 기수 반장님이신데 뭔가 달라야 될 거 아닙니까? 기대가 큽니다. 아, 그럼요. 아이, 모르셨습니까? <laughs> 아, 지금 모두들 조금씩 놓치고 계시는 부분들이 좀 계세요. 그래서 힘든 부분이 생겨요. 일단 1시간의 시간을 줘놓고 그 다음에 원포인트 레슨. 근데 강민호 목사님, 요 정리는 알아서 하셔야 됩니다. 알아서 켜서 다른 사람들한테 도움을 청하시든지 아니면 뭐 발로 차 던지든지 아니면 두들겨 패든지 뭐
쓰다는 게 있었는데 더 남은 게.
그러지는 않을 것 같기는 한데, 어느만큼 150이 필요하신 거잖아요.
예, 얼마 안 필요한데.
아니, 저걸 쓰셔야 될걸요. 강민호 목사님, 어떻게 사람들 하나같이 저렇게 똑같은 생각들을 하고 계실까요? 큐브 만드시는 거. 석고보드가. 그죠? 왜 거꾸로 생각을 하시죠?
목줄 치고 시작해요.
네, 아니 좀 쉬어요. <laughs>
안 들어가요. 제일 서 있는 목창이 아닌가?
여기서 못 들어요.
아, 거기서 안 들어가려고?
그게 아니라 왜 턱을 항상 저렇게 먼저들 빼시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거꾸로 가고 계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생각들이 다 비슷하신가 봐. 어째 전부 다들 생각들이 어떻게 다 다르실까? 다들 같이 배우셨는데 생각들이 어떻게 상담들이 다 다르시지? 참 기가 찬다. 이거는 뭐 하시는지 모르겠네요. 하려고. 그러고 계시면 사람들이 작업을 못하지 않습니까? 근데 다른 사람은 작업도 못하고 이렇게 평생 오시는 건 정말 타고났어요. 정말 하세요. 일단 지켜보시면 나와요. 훨씬 많이 배우셨어요. 저번에 만드실 때는 이거 외형도 최대한 거꾸로 밑에 있는 것도 갖고 있으시거든요. 분명히 갖고 있는데, 이거 만드실 때 문제가 뭐냐면 배를 문제를 앉아서 다 맞춰요. 배를 이렇게 단 차이가 생기고 마감이 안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항상 마지막에 붙여요. 마지막에 붙일 걸 먼저 해놓고 가니까 안 떨어져요. 아시겠죠? 붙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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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에 생각을 해놓고 깔끔하게 떨어지겠죠.
이제 시공 순서가 바뀌네.
그 완전히 지금 거꾸로 하시니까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단차이 생기고 벌어지고 맞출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두루 붙여 붙여 나가면은 일단 디테일하게 살아난단 말이에요. 그럼 마지막에 그냥 덮어리고 올리면 돼요. 이제 그렇게 해서 외경이 200이 되게끔 다시 한번 작업을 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없어요?
네네. 아니, 가실 때 들고 가셔도 되겠습니다. 여기 살림에 보셔도 됩니다. 아, 우리 강영모 목사님 막 땀이 줄줄줄 하신다. 와, 아, 긴장하셨네요. 와.
그래서 제가 뭐만 빼고 있는 거야. 시간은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 일도 못하게 저 자리 저리 차지하고 현장에서도 저러고 계시지 말고. 손 조심하시고, 손. 그러다가 다칩니다. 어떻게 신경들을 다 저렇게 하고 계시는지 나는 모르겠다. 알 수가 없네. 지금은 우습게 보이시지만 나중에 반복 진다, 저렇게 반복 지나고 계실 거예요. 제가 볼 때 자연스럽게 반복입니다.
아, 대체 가베 되는 거구나.
예, 예.
아.
효과.
나왔습니다. 현장 용어 가베. 가베. 아, 그냥 막, 여러분 대꾸할 그것도 없다. 바쁘십니다.